버스 기다리다가 맥날이 보이는 거야. 바로 포장해버렸죠. 이렇게 팬들이 찾아주고 하는데도 아이고 야구, 아이고 사람 많이 오네요. 엄청. 야구장에 애기들도 많네. 시범경기인데 사람 진짜 많이 오네요. 안타나면 동점. 춥거든요. 서 교수님 기아 왔거든요. 정말 예전부터 모시고 싶은 분이었는데 이제서야 오셨네요. 우리 서 교수님. 나이스 나이스. 직관하고 점수 차이도 많이 났고 한 점수 차이가 지금 14대 4거든요. 저 나왔을 때. 그래가지고 어우 근데 지금 너무 추워요. 아무튼 간만에 시범 경기더라도 와가지고 기분 참 좋네요. 일부러 미리 내렸어요. 운동 좀 할 겸. 지금은 별로 안 추워 보이는데 바람도 겁나 불고 꽤 춥네요. 우와 개다 개. 저기 뭐 <laughs> 이거 벚꽃 아니죠? 매화? 꽃이 벌써 필 리가. 벚꽃 맞음? 뭡니까 이게? 제가 응원하는 팀 기아타이거즈에 대해서 일단은 그냥 거두절미하고 팬 서비스가 쓰레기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야구를 정말 사랑하고 주변에서 야구 노잼이다, 그 뭔 재미로 보냐, 레저 스포츠다, 온갖 비난과 조롱을 들으면서도 저는 야구를 봐요.
야구를 보는데 제가 실제로 목격한 것만 한두 번이 아니고 기아를 까는 게 아니에요. 이게 사실입니다. 현실이고. 아, 물론 사인 받으신 분들 있겠죠. 애기들이 사인하려고 그 저녁 늦은 시간에 기다리고 하는데 쌩까고 가요. 지든 이기든 기다려주는 팬들한테 그 기분을 표출하면 안 되죠. 팬들이 없으면은 한낱 공놀이 불과해요. 지들끼리 하는 공놀이밖에 안 됩니다. 팬들이 없어요. 스폰서가 붙겠습니까? 안 붙어요. 왜냐? 돈이 안 되니까. 메이저리그, NBA, 그리고 일본 프로야구 팬 서비스 엄청 좋아요. 특히 어린이들한테는 아무리 지고 그날 부진했더라도 애들한테는 외면 안 해요. 일부 선수 아니에요. 대다수의 선수예요. 한번 상처 입은 애가 다 커서 야구를 보러 오겠습니까? 안 와요. 저 해태타이거즈 말년을 제가 봤어요. 저는 왜 야구 그때부터 팬한지 아세요? 제가 가서 쭈뼛쭈뼛 가면 사인, 사진 다 찍어줘요. 어른들은 둘째 치고라도 어린아이들한테는 찍어준단 말이에요. 그 아이가 제가 커서 야구 팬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응원하는 기아타이거즈 선수는 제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우리 팀 잘 됐으면 좋겠고, 아빠 손잡고 따라간 야구장이 처음이었고 무등 경기장이 처음이었고 돈을 받고 경기를 하는 프로 선수의 자세라고 생각해요. 기아타이거즈 올해는 우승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으로 영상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메이저리그 친선 경기 하잖아요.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인가? 메이저리그 개막전하고 오늘은 이제 친선 경기를 할 텐데, 아 진짜 보고 싶다. 예매 시도하려고 했거든요. 네, 할 수도 있었어. 다만 가격이 존나 비싸요. 10 얼마 하던데 일반석이. 기억은 안 나는데 상당히 비쌌어요. 집에서 봐야죠. 쿠팡 중계로. 야구가 대체로 흥할 수가 없는 게 세계 1위 리그라고 하면 이제 메이저리그잖아요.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걔네들은 몸값이 너무 높아요. 소속팀 입장에서는 뭐 올림픽이나 어떤 대회에 나가서 부상을 당해서 그 시즌이 아웃이 돼버리면 그 손해가 얼만데. 제가 구단주여도 솔직히 탐탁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야구를 그들만의 스포츠가 아닌 야구의 세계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마당에 미국 일선에서 빠져버린다? 안 그래도 야구하고 있는 나라가 실질적으로 4개 나라밖에 없어요. 미국, 일본, 한국, 대만. 딱 4 나라가 이제 리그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이제 연봉 다운 연봉 받는 스포츠 팀이 있는 나라인데, 아무튼 숙주 또 질릴 때쯤이면 이제 저는 이제 콩나물로 바꿀 거고, 콩나물 또 질리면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사러 갑니다. <laughs> 벌써 거의 다 왔죠? 목포는 뭐 이제 금방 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광주에서 만두 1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김치만두 하나랑 고기만두 하나 샀는데 일부러 덜었고요. 피가 엄청 얇거든요. 별미 손만두라는 건데 피가 아주 아주 얇죠? 얇은 피 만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고, 진짜 맛있어요. 아유, 표현이 안 되네. 기회가 되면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세요? 야, 질입니다. 홍어 껍질묵이란 거거든요. 별 맛은 없어요. 야, 이거는 진짜 일명 홍어애라고 하는 건데 말해 무엇합니까? 오늘의 메인이 홍어 국내산이고 아까 한 개 맛을 봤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 거는. 이거는 엄마표 김치. 아, 그리고 야구하거든요. 화이팅. 와. 이거 먹어봤는데 얘는 소금장보다 초장이 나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아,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거든요. 느끼하진 않아요. 아, 오늘 좋다. 아, 맛있네. 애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많이 먹으면 설사해요. 다음은 홍어찜입니다. 5분 있다 뵐게요. 와, 잠깐만. 와, 됐거든요? 와, 미쳤거든요, 이거? 홀리. 와, 냄새가. 아씨, 이거거든요? 혓바닥 까졌다, 진짜. 아. 기회가 왔고요. 구라의 신화가 떴거든요? 일단은 up 좀 치고, 다음 타임, 타임, 타임. 일단 up 칠게요. 못 잡나? 와.